안녕하세요, 현택입니다. 오늘은 아스달연대기 시즌2인 아라문의 검에 나오는 뇌안탈과 인류의 가장 오래된 신화인 수메르 신화의 연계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수메르 신화와 뇌안탈, 호모사피엔스에 대한 연결고리는 상상에 의한 픽션이 많이 가미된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아라문의 검 시즌1인 아스달 연대기에 보면 극중 은섬의 아버지로 나오는 파란 피를 갖고 있는 뇌안탈은 실제 우리가 알고 있는 네안데르탈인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드라마에선 파란 피를 갖고 있는 뇌안탈들은 인간보다 뛰어난 신체적 능력임에도 불구하고 자연을 개척하지 않고 농경생활 대신 채집, 수렵을 주로 하는 존재들로 나옵니다. 반면 빨간 피를 갖고 있는 인간은 몸은 더 약하지만 뛰어난 사회성과 조직 문화를 갖추고 있고 결국 전염병으로 뇌안탈을 멸족 가까이 시키는 걸로 나옵니다. 극중 은섬과 타고는 파란 피의 뇌안탈과 빨간 피의 인간이 혼혈이 된 보라색 피의 이그트로 나오는데요. 여기서 실제 현대까지 추정되고 있는 초고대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진화론에 입각하면 인류의 그나마 가까운 조상에는 약 170만 년 전부터 10만 년 전에 존재했던 호모 에렉투스를 들 수 있는데요. 이들은 똑바로 서서 직립보행을 했다고 하며 불을 사용해서 음식을 익혀먹고 보온생활도 시작했으며 사냥, 수렵과 채집생활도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호모 에렉투스가 진화된 다음 생명체로부터 약간의 논란이 있는데요. 바로 인류의 직계조상이라고 말하는 호모사피엔스와 그에 의해 멸족당했다는 네안데르탈인이 있습니다. 실제로 호모사피엔스는 현생 인류와 거의 유사하기에 극중 뇌안탈을 제거한 인간이라 봐도 무방할 듯 싶습니다. 네안데르탈인과 호모사피엔스는 현재 고고학계에서 유전자가 비슷한 친척 수준으로 판명하고 있고 극중 파란피는 픽션에 가깝지만 인간보다 우월한 신체적 능력과 더 큰 두뇌는 사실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문점은 왜 더 좋은 신체적 능력과 큰 뇌를 갖고 있으면서 호모사피엔스에게 멸족당했느냐인데요. 실제 네안데르탈인은 신을 믿는 종교성과 큰 조직을 이루는 조직성이 현 인류의 조상인 호모사피엔스에 비해 없었다고 합니다. 이 스토리는 드라마에서도 어느 정도 표현을 잘해주신 것 같은데요. 그러면 호모 에렉투스의 후손으로 추정되는 호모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은 언제부터 달라졌을까 하는 의문이 생깁니다. 그럼 의문을 인류의 가장 오래된 신화인 수메르 신화랑 연결지어 가상의 시나리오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수메르 신화의 인간 창조 원리는 이렇습니다. 땅에 사는 신들의 집단인 아눈나키는 600명에 달합니다. 그들은 힘든 노동을 하는데 힘든 노동을 하기 싫어 아이디어를 하나 떠오릅니다.
그 아이디어는 지구에 사는 호모 에렉투스를 데려다 지구 땅에서 일을 시키는 것이었는데요. 문제는 이 호모 에렉투스가 신들인 아눈나키들에 비해 지능이 떨어져 일을 시키기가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폭풍의 신 엔릴과 지혜의 신인 엔키와 산파의 여신 님마가 떠올린 것은 바로 이 호모 에렉투스와 신인 아눈나키의 유전자 교배입니다. 즉, 신들인 아눈나키의 DNA를 지구의 생명체인 호모 에렉투스와 교배시키는 일이었습니다. 인류 최초의 유전자 교배였고 성공했습니다. 성공시킨 이 아이 중 남자를 아다무라 했고 여자는 히브리어로 갈비뼈를 뜻하는 T가 들어가는 티아맛이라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와 상당히 유사한 스토리입니다. 그 외에도 14명을 더 만들어 일을 시켰는데 나중에는 지혜의 신 엔키가 폭풍의 신 엔릴 몰래 생식이 가능한 인류의 조상이 되는 아다파와 역시 갈비뼈와 이름을 비슷한 티티를 만들었지만 그 사실을 안 폭풍의 신 엔릴에 의해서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메르 신화에 나오는 신들이 인간과 유사한 게 꼭 외계 생명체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본론으로 돌아가서 쫓겨난 이들은 호모 에렉투스와 신인 아눈나키의 혼혈로서 호모 에렉투스에게는 없는 지혜를 갖추고 있었습니다. 이들이 바로 수메르 신화에서 표현되는 인류의 조상, 즉 호모 사피엔스의 시초라는 것이 가설입니다. 드라마에선 뇌안탈이 영적인 능력이 있는 걸로 나오나 실제로는 신의 DNA를 받은 인간의 조상인 호모 사피엔스가 영적인 능력도 있으며 잘 때 꿈을 꿨을 가능성이 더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아눈나키와 DNA를 섞지 않은 남은 호모 에렉투스들은 네안데르탈인으로 진화되었고 호모사피엔스와는 혈통이 똑같지 않은 친척 정도의 유사성만 찾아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쉽게 설명을 드리면 호모 에렉투스 중 극히 일부가 신들의 개입으로 호모사피엔스가 되었고 나머지는 그대로 네안데르탈인으로 진화되었기에 둘의 유전자가 비슷한 면이 있지만 똑같지는 않다는 것이며 신들처럼 생각하는 능력과 종교성이 생겼고 드라마와는 반대로 꿈을 꾸는 능력도 네안탈이 아닌 인간에게 주어졌기에 인간의 승리는 당연한 결과인 듯 싶습니다. 그리고 극중 인간과 네안탈이 혼혈인 이그트는 보라색 피를 제외하고는 어느 정도 사실이라는 설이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호모사피엔스가 네안데르탈인을 멸족시켰다고 해도 100% 멸족시킬 수 없기에 호모사피엔스와 네안데르탈인을 믿는 고고학자들도 현생 인류의 4%에서 5% 정도는 네안데르탈인과 혼혈되었을 가능성을 이야기합니다. 이상은 수메르 신화를 표방한 가상의 픽션이었고요. 흥미진진한 아라문의 검 더욱더 기대됩니다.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이상 현택이었습니다.